봅시다. 한 허근은 오메가라고 하고 일 오메가, 이 오메가의 제곱, 삼 오메가의 세제곱. 이게 얘네들에 대해서는 앞에 것도 숫자가 늘어나고 지수도 숫자가 늘어난다. 그러면 오메가에 대한 성질을 가지고 규칙을 찾아내 보자는 얘기겠는데 혹시 이거는 괜찮나? 한 허근은 오메가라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켤레를 물어보는 게 없으니까 굳이 켤레를 따질 필요까지는 없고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당연히 영이겠고 다이렉트로 갑시다. 오메가 세제곱, 양변에 오메가 마이너스 일 곱하니까 오메가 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 즉 오메가 세제곱은 일 이렇게 나왔죠? 뭐 중간고사 보신 분들은 뭐 눈치 까셨을 텐데 일이 나왔다. 무슨 특, 어떤 특징이 있다? 주기성에 대한 특징이 있다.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오메가 플러스 이 오메가 제곱, 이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 제곱은 어떻게 하나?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이야. 플러스 삼 곱하기 일. 그 다음에 여기 써볼게. 사 오메가 네 제곱 플러스 오 오메가 다섯 제곱 플러스 육 오메가 여섯 제곱인데 얘네들을 각각 뭐라고 할 수 있어? 오메가, 오메가 제곱, 오메가 세제곱으로 해도 되겠지. 오메가 네 제곱은 오메가에, 오메가 세제곱에 오메가를 곱한 거니까. 그러면 밑에 써보도록 합시다. 색깔 구분을 해서 사 오메가라고 이렇게 쓰고 플러스 오에 오메가 제곱은 어떻게 돼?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육 이렇게 돼 있어. 육 곱하기 일. 계산을 한번 각각 한 번만 해볼게. 첫 번째 거를 계산을 하면 얼마가 된다? 첫 번째 거 계산하면은 어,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이 되네. 두 번째 거 계산하면 얼마야? 두 번째 거 계산해, 계산해도 마이너스 오메가 어머 플러스 일 나오네. 그럼 어떻게 돼? 세 덩어리를 계산해도 이렇게 나타난다라는 얘기니 결국 세 덩어리 그럼 어떻게 돼? 십까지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구니까 삼, 삼, 삼 떨어지는 세 덩어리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에 플러스 십 오메가의 십 승. 즉 요건 또 얼마로 바꿀 수 있다? 오메가의 구 승에 오메가로 곱한 거니까 이렇게 되겠죠. 즉 계산 한번 한번 해봅시다. 얼마야? 칠 오메가 플러스 삼이네. 칠과 삼을 더하니까 답은 십이니까 어딨니? 인쇄가 뭐 이상하게 됐어? 답은 십. 희한하네. 일, 삼, 사. 어쨌거나 답은 십, 십이면은 뭐 보기에 어디 있겠죠? 네. 십오 번으로 가보도록 합시다. 오, 신경 쓰이네. 보자. 십오 번 점 A가 있습니다. X축에 점 P가 있어요. 그럼 문장을 좀 차근차근 가볼게. P를 지나고 내가 구하는 직선이 L인데 L은 P를 지나. 그럼 P라는 점을 구하면 되게 좋은데 P라는 점이 주어졌네. 뭐가 필요해? 기울기가 필요해. 기울기는 어떻게 돼? 에이피의 수직이래. 어, 그럼 기울기가 나왔고, 어이씨, 왜 그래?
너희 기울기가 나왔고 너희 점이 나왔네. 그럼 비록 미지수로 되어 있긴 한데 식은 꾸며볼 수가 있겠네. 그죠? 그러면 점 나왔으니까 에이피의 수직이다 라고 해서 우리 뭐만 구하면 돼? 에이피 기울기 구해보자. 에이피 기울기를 구해보면 기울기 구하는 것은 기준에서 점을 빼야 돼. 뭔 기준? t, 영에서 영, 마이너스를 빼주는 거니까 t에서 영, 영을 빼주고 영에서 뺐어 마이너스를. 그래서 어떤 거다? t분의 일이라는 뜻입니다. 그럼 여기에 수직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어떻게 해야 돼? 곱해서 마이너스 일 돼야 되니까 얼마로 잡아? 마이너스 t로 잡으면 되겠네. 왜? 기울기가 두, 기울, 두 직선이 수직이다 라고 하는 것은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에 수직이어야 되니까 기울기는 마이너스 t로 잡아버리면 되겠죠. 끝났습니다. 내가 구해야 될 L직선 어떤 거다? y 마이너스 점 영이니까 상관없겠고요. x 마이너스 점 t네요. 기울기 마이너스 t로 잡으면 됐겠네. 됐죠? 그럼 얘, 얘네들은 뭐 한번 차근차근 한번 좀 따져봅시다. 그럼 얘네들 써볼까? y는 마이너스 tx 플러스 t 제곱이다. t가 마이너스 일이면 기울기 맞네. 일. 오, 마이너스 사를 지나는 직선 L의 개수는 두 개이다. 그러면 한번 따져볼게. 지나는 뭔지 모르겠어. 집어넣어보면 되지 뭐. 그러면 마이너스 사가 됐어요. 마이너스 x의 값에 오를 집어넣었습니다. 오티 플러스 t제곱 이렇게 됐어요. 즉 t제곱 마이너스 오티 플러스 사 이퀄 제로. 그러면 L의 개수는 두 개이다. L은 뭐가 결정이 되면 결정된다? t가 결정이 되면 결정이 된다. 얘네들은 t가 지금 결정이 됐네. 됐네. 니은도 맞네. 보자. L의 모든 점에 대해서 이것이 성립한다. 그럼 이걸 좀 따져볼게. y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됐어? Tx 플러스 t의 제곱은 크거나 같다. a x 제곱이 성립하도록 하는 t의 최대값은 요것이다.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봅시다. 얘네들은 x에 대한 식이고 x제곱에 대한 식입니다. 그럼 굳이 따져본다라고 하면 이쪽은 직선이고 너희들은 이차함수인 곡선이 되겠죠. 근데 문제는 어떤 거다? 지금 부등식이 성립하던 모든 x, y에 대해서 라고 하는 거니까 항상이라고 따져야 되겠지? 즉 직선이 곡선보다 항상 위에 있다 라고 하는 것의 의미니까 만약에 여기는 a라는 놈이 양수가 되면은 말이 안 될까? 우선은 요건 그림상으로 먼저 해결해보고 좀 이따 수식으로 가긴 갈 건데, 뭔 얘기냐면은 하나 그래프는 아래로 볼록이었다 치자. 이건 안 되긴 하지만 a가 요런 해석하면 되게 좋은데 에이엑스제곱이라고 이렇게 잡혔어요. 됐죠? 뭐, 뭐 이런 거 있었는데 어, 포기. 네. 봅시다. 어, 요 지금 y는 에이엑스제곱이란 그래프가 있었는데 요 직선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를 지난다? 지금 직선이라고 하는 것은 t, 영 어딘지는 몰라. 대충 한 요 정도였다고 치자. 요걸 지난다. 그럼 얘네들 그래프가 항상 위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아래로 볼록을 그리는 순간 직선이 곡선보다 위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말이 안 되잖아. 그지? 됐어요? 뭐 t가 만약 여기 있든 어디 있든 상관이 없잖아요. 어디 어디 있던 간에 지금 x축에 있는 점이 하나가 찍히게 되면 이 그래프보다 위에 있을 수는 없겠죠. 됐어요? 쌤, 말이 너무 어려워요. 그럼 그냥 수식으로 가자. 여기서 a라고 하는 것이 왜 음수였는지를 밝혀주려고 했던 거고, 사실 a는 음수란 전제 조건 아까 그래프에 대한 해석이 있었으면 참 좋았으련만 우선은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 그러면 수식으로 가보도록 합시다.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tx 마이너스 t의 제곱 이렇게 하면 좀 쉽게 보이나? 모든 실수 xy, xy에 대해서 성립한다. 그럼 뭐 y는 요거라고 했으니까 그냥 뭐 어 그냥 y는 요식이었으니까 그냥 x에 대하여 성립한다라고 봐도 되겠죠. 그러면 얘네들 그래프는 어떤 거다? a는 음수이고 판별식 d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로 써버려야 되겠네. 그죠? 한번 좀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따라서 어떤 거다? 지금 a는 음수고 d는 b 프라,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플러스 사에이 t제곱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네요. t제곱을 모두 약분시키면 사에이 플러스 일은 영보다 작거나 같겠네요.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겠네요. 최대값 맞네. 답은 오 번.